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또 뭐 할까?
빠빠이야. 빠빠이.
그게 뭔데?
빠빠이.
주원이가 한번 해봐. 엄마 뭔지 모르겠어.
빠빠이.
응. 주원이가 불러봐.
빠빠이.
<laughs> 뻥뻥이.
번개 파워. 아빠한테 불러달래.
<laughs> 어머, 무슨.
번개 파워, 번개 파워, 번개 출동.
파워.
그다음 어떻게 해? 오! 주원아, 엉덩이를 실룩실룩 해보자. 엉덩이를 실룩 실룩 실룩.
처음 노래부터 해야지.
어떻게 부른대?
손을 높이, 손을 높이, 쭉쭉쭉 쭉쭉 뻗어봐요.
안 할 거야? 이제 안 해? 당신 응가 있어?
아니? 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?
주원이 냄새가.
발을 쿵쿵, 발을 쿵쿵, 쿵쿵쿵, 쿵쿵 굴려봐요.
엉덩이를 아빠 보고 실룩 실룩 실룩
엉덩이를 실룩, 실룩, 실룩. 이쪽 저쪽 실룩실룩.
손을 높이 손을 높이
높이 손 높이 깡깡총 깡총 깡총 깡깡총.
쭉 깡.
와, 잘했어요.
전에 그거 해봐. 토끼야.
아니.
토끼야. 토끼 토끼야.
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.
야! 어디서 찾았어?
보물창고에서.
어, 여기 있어.
아파.